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입니다. 논어상장을 교재로 하고 있고요. 논어상장 교재는 논어 참고서처럼 원문을 한문 문법에 따라서 해석을 했습니다. 해석 또한요, 직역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요, 논어 참고서인 논어상장 책을 교재로 공부를 하신다면요, 논어 원문을 혼자서도 쉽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논어상장 학원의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는데요. 참고하시면요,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십일 편 선진편 육 장이고요. 육 장. 그리고 논어상장 교재는 삼백칠십 쪽이죠. 논어상장 교재 삼백칠십 쪽. 네, 그러면 십일 편 선진편 육 장 먼저 한자부터 볼게요. 편할 강자, 편할 강자죠. 그 다음에 망할 망, 여기서는 없다의 의미로 써 있습니다. 없설무, 없설무로 써 있습니다. 네, 그럼 원문 보도록 할게요. 계강자, 문, 제자, 수기호학. 네, 계강자가 물었네요. 제자 중에요, 누가 어, 배우기를 좋아한다고 합니까? 요때 누가, 요때는 어문대명사죠. 그리고 요거는요, 위는 연계동사입니다. 주와 보사에서 서에서 어, 요때 요거는 뭐뭐 하다의 의미로 써있죠. 그리고 배우기를 좋아하다, 요렇게 어, 동사 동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달아서 연결이 되어 있으면요, 어, 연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동사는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수식합니다. 배우기를 좋아하다. 다시 해볼게요. 음, 제자 중에 누가 어, 배우기를 좋아합니까? 이때 위 플러스, 네, 요거는 뭐 마다 연계동사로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자대활, 공자대활, 유 안해자 호화, 불행단명 사의. 예, 그래 공자가요, 공자께서 대답을 하셨네요. 대답을 했다. 그죠? 이 사람한테는 공자왈이라 그러지 않고 대라고 썼죠. 네, 그래서 어, 이때 군주나 윗사람, 예, 계강자는, 계강자는 지금 사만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공자 대왈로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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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했습니다. 그죠? 네, 유 안해자 호학. 네, 아내라는 자가요, 아내라는 사람이 호학, 네, 배우기를 좋아하는데 요때 유는 해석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문법적 해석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불행히도요, 어, 명이 짧다. 명이 짧아서 죽었다. 죽었다. 이렇게 죽었습니다. 금야정무, 지금은요 없다는 말이죠. 그 사람이 없다. 네, 그러면 해석 한번 볼까요? 계강자가 물었습니다. 제자 중에 누가 배우기를 좋아합니까? 공자가 대답했네요. 아내라는 사람이 배우기를 좋아했었는데 불행히도 명이 짧아서 죽었습니다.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clears throat> 문법적에서 한번 볼까요? 네, 문법적에서 한번 볼게요. 계강자. 계강자는요, 노나라 대부죠. 그리고 개선비로 당시 노나라의 실권을 진 사만 중에 한 가문의 사람이다 했고요. 강은 그의 시호다. 네, 그리고 숙은요, 어, 제자 숙이 호학. 숙은 어문 대명사고요. 위는 연계동사입니다. 그죠? 주와 보사에 놓여서 이를 연결한 역할을 하고요. 호는 보이죠. 그리고 위호는 좋아하다의 뜻을 나타낸다 했네요. 그리고 호학, 요거요. 호학, 배우기를 좋아하다. 동사가 연속 이어졌어요. 이어지는 연동사라고 하는데요. 연동사로서 앞의 동사가 문장의 본동사가 된다 했네요. 그죠? 호학, 배우기를 좋아하다. 요 앞에 호가 또 동사가 본동사라는 거죠. 그리고 유 볼게요. 유, 불특정한 대상을 지목할 때 붙여주는 관용어라고요. 관용어로 쓸 때는 해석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네요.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 안해자 뭐 할 때도 해석하지 않죠. 그리고 금야정무입니다. 지금은 없다. 요때 적은요, 없는 이가 주어 다음에 위치할 경우에는요, 이처럼 해석합니다. 주어 다음에 위치할 경우에는 이처럼 해석한다. 그리고 무는요, 없다. 없다. 없을 무와 같습니다. 이때는 어, 없을 무와 같다. 그리고요, 어, 육 편 옥녀편 이 장이에요. 노애공이 어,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똑같은 질문을 육 편 옥녀편 이 장에서 노애공 또한 물었다. 네, 그죠? 그러면 다시 원문을 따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강자 문 제자 숙이호학 공자대왈 유 안해자 호학 불행단명 사이 금여정무라 했네요. 계강자가 물었습니다. 제자 중에 누가 배우기를 좋아합니까? 공자가 대답하셨네요. 아내라는 사람이 배우기를 좋아했었는데 불행히도 명이 짧아서 죽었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네. 십일 편 선진편 육 장이었고요. 논어상장의 이산강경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